아, 친추 걸면 친추창 다 차 있겠지?
어, 아무 안 될 거야.
야, 너 되게 어이없다니 진짜. 야, 너 나가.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아,
안녕하십니까?
너무 좋아.
오늘 하이라이트 조작단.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자, 오늘은 아 오늘은 특급 게스트가 있어요, 기부님. 그죠?
아, 유명하신 분이라던데.
네, 킹엠페라 유튜버십니다.
어, 아, 기부님 한번 소개 한번 시켜주시죠.
아,
예.
어, 일단 둘리 형보다 잘나 잘나셨어요, 그죠?
어, 인정합니다.
아, 개멋있어.
인정합니다. 세 배 넘게 많거든요, 지금.
<laughs>
<laughs> 세 배 차이거든요.
음.
예, 세 배 차이입니다. 예. 바로 우리 유튜브.
근데 실속이 실속이 없어요.
네.
네.
아니에요.
실속이 없고 여전히 킹 갓둘리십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우리 대스타, 우주 대스타 우리 개구멍님과 오늘 함께 오늘
야, 겸손하기까지 하시다.
아,
어, 어 하이라이트
아!
아,
조작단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환영이 참 좋네요.
너무, 너무, 너무
아.
예.
좋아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어,
네.
어!
멋있어요.
거기 아줌마 조용히 하세요
그만하세요.
감사합니다.
좀.
오늘은 저의 존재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이라이트 조작단 간단합니다. 뭐죠? 오늘 어, 다섯 명의 파티를 이루어가지고 이제 한 명에게 우리 피오티지로 오늘 선사하는 그런 방송 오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선봉사.
네네.
네, 자원봉사. 자, 갑니다.
음.
오, 육십육 번 국도.
오, 육십육 번 국도.
어, 좋습니다.
어, 육십육 번 국도.
이거 뭐 손님에게 또
네.
천이야, 국도 눌러.
이게 여기서 우리 하나 찍었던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뭐 찍었었지?
여기? 없어, 우리.
아, 맞다.
우리 이거, 이거 기부형 똥
우리 야, 야, 그거다.
여기서 내가
기부가 똥 싸러
싸러 간 거밖에 없지 않나?
거기, 거기, 포기부 똥
갔던 데네. 어.
어,
싼데.
아, 내가 똥 마려웠던 기억밖에 없고.
기부형 똥 싸러 간 거.
<coughs>
님
닉네임이 엉덩이 워치 아니야 저거?
고르세요? 님 안 고르세요? 구멍이 형, 토르비온이 웬 말이야 이것도.
어?
안 고르세요?
어?
Surprise, motherfucker.
어?
어?
토르비욘?
어?
아, 토르비.
어?
아, 이게
아,
통했네.
안 되는데.
어, 이거 뭐, 뭐 골라줘야 되냐?
어. 이거 아나 필수예요, 아나 필수.
자,
저희 그거 할래요?
뭐야?
완전체 화물 해가지고 시메트라, 바스티온,
뭔데? 어?
아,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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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라인하르트, 메르시 화물에 다닥다닥 붙는 거.
그러면은, 그러면, 그러면은 아나는 필요 없습니까?
갑니다.
전차? 전차, 전차?
갑니다.
아나 필요 없습니까?
아나는 필요가 없죠.
아나 필요 없으면은
화물 전차 말하는 거야?
네, 화물 전차.
제가 시메트라 해드릴게요. 시메트라. 제가 시메트라. 예.
토르비온한테 먹여줘야 된다고요. 정신 차리세요.
아, 그러니까 토르비한테 못 오게끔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laughs> 맞아.
그죠? 어, 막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어, 큰일 났다.
아니, 메이, 메이, 메이 잡아줘, 메이 잡아줘.
나는 개빡치네.
아차!
메이부터 잡아야 돼요, 여러분.
저기는 맥크리가 둘인데요.
아, 아.
아니, 둘리형 빨리 시메트라 내려. 딴 거 해.
그럼 뭐 할까요?
어, 그 조합을 봤을 때 여기에서 위도우 필요합니다.
역시 시메트라다. 어, 역시 시메트라다. 어.
위에 있거든요, 지금?
아니, 위도우, 위도우다.
아니요, 잘 보세요. 제가 딱 공시메트라의 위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아.
형 뒤에, 형 뒤에 거 없어줘.
아니, 나 되게 어이없게 죽네.
찍!
아이, 기부형 빨리 오지.
가자! 어, 어, 개 아파, 개 아파.
야, 빨리 뒤로 와, 뒤로 와.
어, 개 아파.
쉴드 먹엉.
힐 줄게, 뒤로 와.
어, 어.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쉴드 먹엉. 쉴드 먹엉.
아니야. 이거 잠깐 한번 뭉쳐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포탈 타세요! 포탈 타세요!
어, 나이스!
포탈 타세요! <laughs> 포탈 타세요, 여러분들!
뭐야, 뭐야.
이제 그만 죽여요. 그만 죽여요.
입구 막고 있어요!
아, 알려주세요. 아, 뭐야, 이거.
<laughs> 구멍이 형 그만 죽여!
잠깐만.
네?
그만 죽여요. 하이라이트 먹을 것 같아.
저 이거 하이라이트 같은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뭐, 뭐 했는데, 뭐 했는데.
하이라이트 같아요.
안 돼! 어, 괜찮을 것 같아요, 형.
자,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내가 막고 있을게. 괜찮아! 나를 믿고 쏴!
어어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왜 맡긴 개뿔, 야, 저기 피오티지. 어!
어?
야,
형, 방금,
오, 나이스.
잠깐만, 몇 개, 야!
방금 방패가 깨졌어.
삼인공?
뭐야, 잠깐만.
연이야, 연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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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공.
이인공이야?
야, 너, 너 삼인공이잖아.
어, 어.
아니야, 이인공이거든?
괜찮아! 나를 믿고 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왜 맡긴 개뿔, 야.
아, 아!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죽으면 돼.
이거 막, 막아야겠다. 우리, 이 토르비온이 궁을 너무 막 써가지고,
어, 맞아. 엄청.
응.
이 토르비온 또 궁 왔는데 또 쓰겠죠?
지금, 어, 또 썼어, 썼어, 썼어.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봐, 또 쓰잖아, 또 쓰잖아.
가시고요.
야, 여기 애들이 많은데?
가시고요. 가시고요.
그래서, 그래서,
가시고요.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메르티. 그렇지.
그래서, 벨로야, 너는 뭐 하냐?
여러분들, 궁 타고 오세요.
어?
어!
왜? 나 진짜 전력을 다해 뺏을라 했는데.
아니네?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아, 여기는 어이가 없었어. 봐봐. 막고 있거든?
아니, 나 왜 죽었지, 여기서?
저기 아래 보고 계신데, 이거?
아,
이분님,
어, 예의 바르신 라인하르트시네. 그분은 어디 갔어요? 그 별나무란 분? 안 보이네.
군대 갔습니다.
밑에 군대 갔어요.
군대 갔습니다. 군대 갔습니다.
아.
아, 너무 불쌍해.
우리 남은 군대 갔습니다. 어, 수비네, 수비. 황금 도토리.
어, 금반이야?
아, 레벨이 높아, 일단은.
나 아직 안 나왔어.
레벨이 높아.
어, 황금 도토리. 어, 닉네임, 닉네임도 마음에 들어.
어. 어, 위도우?
어, 위도!
아, 위도.
아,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망했다. 졌다, 이 판.
아, 그러면은, 쌍메이?
어?
어, 쌍메이?
사, 오, 사 메이로 <laughs> 얼린 다음에 잘못을 처리하러 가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메이로 한번, 한번 줍시다.
자, 그럼 채팅 쳐주시다.
어,
저희가 얼리 되니까 머리 맞더라고.
어, 어.
그치, 그치.
얼려드릴 테니 머리만 쏘셈.
다들 미쳤어.
어, 어, 얼려만 드릴 테니 <laughs> 머리만 쏘셈.
어, 미쳤어.
어, 어, 유경킬 하실 수 있어요.
오졌다.
어, 유경킬 하실 수 있어요.
미친 사람들.
어, 도토리님.
어, 어.
여러분, 메이하고 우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아!
도토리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미니 홈피.
얼리고,
음, 맞아. 돈 단위가 도토리였는데.
뭐, 뭔다. 아, 아, 아. 쌍시어 따, 어, 쌍시어 월드?
아, 아.
어, 어.
디바, 디바 들어왔어요, 디바.
어, 뭐야? 디반데?
석양.
막아줄게! 아니, 잠깐만, 잘못 막았어! 가서 막읍시다, 이거. 막을 수 있어, 이거. 가지고.
어, 이거 얼음벽 치워, 누구야? 아, nice.
어, 치웠어, 치웠어요, 치웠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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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위도우가 얼려줘. 두 명 얼었는데, 두 명 얼었는데, 위도우가. 두 명 얼었는데, 위도우가. 아.
뭐가, 뭐가, 뭐가?
어, 죄송해요. 세 명 잡았어요.
구멍님 뭐하세요?
아니, 구멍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명 잡았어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망했어요. <laughs>
구멍님,
아니, 이게 일부러 아니면 뭐야?
아니, 그냥 우클릭 했는데.
본, 본, 본능이야, 뭐야?
상황에서 지금.
여러분, 메이하고 우클릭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여러분, 절대.
아!
붙어, 붙어, 아!
아, 이게
아하.
이거 페브리즈 해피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뭔가요?
아, 아깝다.
아,
아, 잠깐만.
도토리가.
구멍이 형이 먹었을 것 같은데, 이거.
구멍님 아니야, 이거?
봐야 돼.
백 퍼센트야. 뭐야, 어, 아니네.
역시.
아,
아, 아니네.
아, 너, 어, 너를, 너를 줄 바에, 어, 겐지를 주겠다.
<laughs> 아니, 왜 다들 기대했어? 뭐야?
어, 어, 뭐야.
다들 마지막에.
손님 죽고요. 뭐 하는데, 뭔데, 뭐 했는데?
그 뭐야, 이 메이들.
뭐야, 이게?
<laughs> 끊었네.
뭐야, 이거? 아니, 이게? 기다렸네.
저 양심 고백합니다. 팥찌 제가 먹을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여러분 성공합시다.
어, 성공해야지.
화이팅!
예.
어.
하나, 둘, 셋, 헐!
파이팅! 어, 야, 요번에도 레벨 높아.
아나가 둘이면 참
와, 둘이야, 우리?
아야, 투 하나 좋아.
아, 자리야를 골라버렸네?
홍준이
좋아요.
잠깐만.
형 지금 자리야 했거든요.
아, 잠깐만.
자리하면은,
제가 정시할게요. 자리야 하나만.
<laughs>
내가, 내가 바꿔야 되나? 아니, 딜러 하세요, 딜러.
아, 기다려 기다려. 너무 가만히 있으면 돼.
아니, 딜러 하세요라고 하면, 딜러 하세요.
둘리님, 저 자리야 장인님이라고 채팅 치세요, 빨리.
저 자리야 장인님.
<laughs>
케이디에이, 케이디에이 삼에서 사. 어,
극혐이네.
점수 보니까 돌리가, 돌리니까 잘하네.
어, 케이디에이 삼에서 사. 어.
<laughs> 축하, 형 축하해!
<laughs> 어, 야, 칭찬받았다.
축하해.
어, 어, 칭찬받았다, 야.
응.
거점 왜 아무것도 안 와? 왜 나만 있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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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리야 간다! 나 자리야한테 공 한 번 줬어.
야, 나, 나, 피, 피, 피. 윈선, 윈선, 윈선.
어, 자리야가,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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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 나이스.
어, 자리야가 삼 킬을 못했구나. 어, 어, 형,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겠는데?
괜찮은데?
오, 이거 약간 괜찮아요?
이거 우리 전부 집으로 들어가서 가만히 있는 거 어때요, 여러분?
한 명
<laughs>
지금 집 들어가면 우리가 이거 하이라이트인데, 이거?
무슨 소리야?
백 퍼센트? 어?
어, 무슨 소리야, 지금?
아, 안 돼? 그런 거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최선을 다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겨야 의미가 있는 거야, 결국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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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원, 원일일 때 라이너는 좀 힘듭니다.
야, 이거 잘 모았다!
어, 모두 발사?
잘 모았다, 이거! 뭐야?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죽였지?
나이스, 나이스!
나 왜 이렇게 많이 죽였냐? 야, 위에 한 조.
형, 그거 쏘지 마, 형, 공부.
어, 죽였나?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good. 설마, 설마 내가 먹진 않겠지, 이거 가지고?
랄랄. 구멍님,
벌려놓고 그렇게 말하는 건 형 무슨 심보야?
네.
그, 맥크리 하는 건 좋은데, 궁은 쓰지 맙시다.
<laughs> 뭐야?
아, 알겠습니다. 그럼 급여는 꽉 채우지 않고 반만 차면은 쓸게요. 해골 반만 차면.
아.
우리 훌륭해, 우리 훌륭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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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어, 막아, 막아, 이거 막아.
잘한다, 잘한다.
원숭이 막아. 몽키매직, 그렇지.
얼굴 고정!
어, 좋아요.
샤, 샤, 샤.
뛰어내려!
어, 이 판 분위기 좋아. 어, 이 판 분위기 좋아.
오, 샤, 샤, 샤.
어, 스무스해, 스무스해. 스무디 킹. 어, 죄송합니다.
아, 왜 저래?
왜 정색해 너 무섭게.
그니까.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정색, 아, 정색 아니에요.
아, 알았어. 너 아까 구멍이 형 오니까 처음
정색 아니,
야, 구멍이 형 오니까 야, 너 막 이러면서 막 게임했던 애가 왜 갑자기 오늘따라 어?
듣는 목소리가 나온다? 그래. 어.
막 어제까지만 해도, 어이,
너
어, 진짜.
형님들!
목소리가 바뀌었다. 어, 어이가 없네.
아닙니다.
어,
아니라고요.
구멍이 형 오니까, 구멍이 형 오니까 목소리 처음 듣는 목소리가 나와.
아닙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누나가 아니라 형이었거든? 네.
<laughs>
님들 빨리 들어와요. 아니, 아까부터 거점이 비어 있었는데 지금 저거를 뚫내 만에 거점으로 들어오시라고요.
어우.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화내지 마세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구멍님한테 화낸 거 아니에요.
극혐이다, 진짜.
야, 어이가 없네 진짜.
어, 나 어색하다, 야.
어, 어, 니 진짜
아씨, 궁 잘못 날렸어.
<laughs> 나이스!
인간미 오졌다리.
나이스 공. 아, 아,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만 죽이세요.
자, 구멍님,
일부러다, 백 퍼센트 일부러다.
아니 이미 던져놓은 화살을
아, 네, 그만 죽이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미 던져놓은 오 우와.
구멍님 살렸어요 제가.
어, 어 잘했다. 이미 던져놓은 화살이에요.
아니야, 백 퍼센트 일부러야, 백 퍼센트 일부러야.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라!
내가 비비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비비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준영이, 준영이 잘한다.
잘했어. 루시오 잡아라 루시오. 그렇지.
준영이 잘한다.
오, 뽕준영이 뽕준영이 삼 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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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laughs> 삼 킬, 순영이 삼 킬.
분발해야겠네.
<laughs> 나 저 방금 저 분발해야겠네 누구세요?
분발해야겠는데 뭐야?
들었거든요?
준영이가 말했나봐요, 같이.
<laughs> 오!
못 오게만 막어. 그렇지. 야, 이거 진짜 근데 모르겠다.
되게 기대된다. 되게 기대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준영이가 나올 수도 있어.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진짜 모르겠다.
어, 되게 기대, 되게 기대.
아, 아니야, 이거 내가 볼 때 구멍, 구멍님 나와.
아니야, 준영이야.
어, 뭐야?
오! 아, 누구세요?
아니,
아, 의외의 인물.
왜?
쳤어.
에, 아 이거 마우스 오른쪽 키를 내가 안 뽑았네.
와, 와, 와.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문제는 제가 아닙니다.
어, 어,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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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내부의 적은 생각보다 여러분 근처에 있어요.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와.
아, 자초 한번 할게요.
내부의 적은
예, 예. 어, 겐지!
어, 겐지다, 형.
겐지면 자리합니다.
어, 겐지?
어, 겐지 처음이야.
겐지에는, 겐지에는 안 와, 안 와, 안 와.
어, 겐지는 자리합니다.
아, 형, 내가, 내가 안 할래.
근데 저 개구멍님 하이라이트 드려도 됩니까?
효니야. 효니야, 정신 차려라. 지금 시메트라가 웬
어, 정신 차리고
저,
말이냐, 지금.
힐러 해, 빨리.
저 잠깐만, 구멍님, 저희 하이라이트를 줘야 되는 거지, 저 먹어야 되는 건 아닌데.
예.
아, 이걸로 제가 양념 맞추고 겐지가
구멍님, 구멍님.
아, 양념만.
먹을 수 있게.
아,
네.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양념만. 이러시면 곤란해요.
네.
구멍이 형, 그 힐 없다고 실망하시면 안 돼요. 이거 손님 위주기 때문에.
아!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지금?
네네.
여러분들 이렇게 뚫리면은 문제 있습니다.
아니 형 근데 여기서는 어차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내가 봤을 때 형 빠르게 포기하고 삐지 좀
아우, 좋아요.
님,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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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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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고.
맞습니다. 저 이미 여기 B에 준비하고 있거든요, 벌써.
야, 잠깐만. 아니, 나
B에 벌써
어,
아니 뭘 B에,
이거,
준비 중인데 아직 안 오셨네요, 여러분들.
B에
아니 뭘 B에서
아니, 나,
역시 구멍 형이 다
준비하고 있어요,
나,
있었네.
B에서.
나, 야, 나 이렇게 놔두고 가도 되니?
역시 프로는 달라. 프로는 달라.
님들 저 공 탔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 아! 그니까 그, 그,
아니 뭐야, 저기 킹각조가 있었어?
아니,
어, 지금
아, 아, 이거.
이미, 이미, 이미 다, 다들 뒤졌는
지금 강 나온다, 강 나온다.
어,
걸.
안돼, 지금이야.
역시 처음 판은
뭐야 이거, 다 죽었어?
어, 똥소리고요. 이렇게 된 이상 구멍이 형 하이라이트 주...
다 죽었어? 어, 어 영웅이요. 죽지 않아요가 이거 왜 여기서 터졌지? 아직.
아니, 구멍님!
어, 구멍이 형. 구멍이 형! 구멍이 형!
리, 리퍼 내려요!
저, 저,
이렇게 된 이상 구멍이 형, 구멍이 형 피오티지 가자.
그래! 그런데 그래, 가자!
구멍이 형!
<laughs> 모르겠다, 나도!
아니 저기요, 잠시만요. 진짜 먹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안돼 안돼.
어, 어, 겐지 잘해.
어, 어디, 어디선가, 어,
아, 겐지 어디 갔어?
아니, 겐지한테 말해야겠다.
어디선가 뭐?
겐지 형. 아, 형, 너무
오케이, 이리와. 먹어 먹어 잡사봐. 아니 구멍이 형, 구멍이 형 먹는 게 구멍이 형이 죽이면 어떡해?
양념만 쳤어, 양념만. 어.
그 양념이 거의 뭐 숯불고기로 만드는데?
많이 안 건드렸어.
아, 잠깐만. 조심해.
지코바, 지코바 치킨이야?
아,
아,
아!
아, 말도 안 돼.
이거는 백 퍼센트 구멍이 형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한, 한, 조금은 가능성이 있어.
이거 모르, 아직 모릅니다.
아까 겐지가 혼자서 뭐 한 거 있어서.
아직 모릅니다. 이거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아, 겐지가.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이게 왜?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갈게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뭔데? 뭐 했는데?
아니 이게 뭐?
퇴근이다.
오, 여기서 잘 모았네, 여기서, 형.
아니 퇴근이야? 아니 내가 잘한 거잖아 이거.
아싸, 퇴근.
아니 이거 뭐야?
오!
아니 나잖아.
아!
내가 한 거잖아 이거. 내가 그린 거잖아 이거. 아.
어, 형이, 형이 잘 모았네. 어.
야, 겐지 하이라이트를 뽑아주네 이렇게. 귀여워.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 <laughs> 아, 하이라이트 좋다 오늘.
나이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가해주신 우리 개구멍님 어땠어요 오늘 구멍님?
여러분들 일을 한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프로, 프로 그 어, 유튜버와 어, 네, 이렇게 클로징 영상까지 찍는 프로들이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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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오늘 정말 다시 한번 참가해 주셔서 정말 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혹시 연락드리면 혹시 참가 가능한 부분입니까 이거?
네, 알겠습니다. 종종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종종 그럼 연락드릴게요.
구멍이 형 사랑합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
바이바이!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오늘 또다시 오셨어요 우리 개구멍님.
안녕하세요.
예.
아, King Emperor 유튜버 신.
아, 지난번에 너무 재밌으시다고, 예, 한 번 더
아, 뽑아주셔서
네, 여러분들
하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